오는 구월 칠일 마포 시인의 거리에서 제이 회 상사화 축제가 개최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난 이십 일 을지연습 이 일차를 맞아 일일 종합상황보고와 군 장비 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같은 날 마포 소금길 갤러리에서 장애예술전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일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열리는 상사화 축제, 시인의 거리에 식재된 상사화와 꽃무릇 등 많은 꽃들의 축제가 열립니다. 또 축제에는 박서진, 나상도, 남궁옥분 같은 유명 가수들이 대거 출연해 음악회를 열 예정인데요. 오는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예정돼 있으니 주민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는 구월 칠일 토요일 시인의 거리에서 제이 회 상사화 축제가 개최됩니다. 오후 네 시에 열리는 사랑하기 딱 좋은 날 제이 회 상사화 축제에는 상사화와 함께 시인의 거리에 형형색색 식재된 꽃무릇과 맥문동 등이 만개할 예정입니다. 또 유명 사회자 조영구의 진행과 함께 가수 박서진, 나상도, 남궁옥분이 축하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아울러 마포구와 마포문화원이 주최 주관하는 제이 회 상사화 축제에는 다양한 플리마켓과 포토존, 캐리커처 부스 등이 운영되며 행사를 다채롭게 꾸밀 예정입니다. 제이 회 상사화 축제에 방문해 만개한 꽃들과 함께 뜻깊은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난 십구 일 진행됐던 을지연습 최초 보고회에 이어 지난 이십 일엔 일일 종합보고가 진행됐습니다. 각 관련 부서로부터의 보고와 이에 관련된 토의 등이 진행됐는데요. 이후 마포구청 일 층에는 여러 군장비가 전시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 일 한미연합연습, 을지 자유의 방패연습 이 일차를 맞아 일일 종합상황보고와 군 장비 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전시 종합상황실에서 진행된 일일 종합상황보고에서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임원 등 관계자 약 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각 관련 부서의 보고와 전시 현안 관련 토의 등이 이뤄졌습니다. 일일 종합상황보고 이후 마포구청 일 층에서는 군 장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군 장비 전시회에는 방탄조끼와 수통, 방독면, 각종 총기류 등 전시에 사용되는 장비들이 전시됐습니다. 이십 일 열린 일일 종합상황보고와 군 장비 전시회를 통해 주민들이 각종 재난 상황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지길 기대합니다.
헬기로 하늘에서 본 뉴욕시의 전경을 삼 일 동안 기억에만 의존해 그려내는 스티븐 윌트셔, 장애인 예술가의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이런 천재 예술인들이 마포에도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마포에서 장애 예술전시 페스티벌이 진행됐는데요. 장애인 작가 아홉 명의 작품이 걸린 소금길 갤러리에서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 일 마포 소금길 갤러리에서 장애 예술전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장애 예술전시 페스티벌은 장애인 작가 구인의 예술작품 전시회 페스티벌입니다. 이날 행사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한 전시 작가와 지역 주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축사, 전시 작가의 인사말, 테이프 커팅과 기념사진 촬영 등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소금길 갤러리에서는 팔월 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 캘리그래피와 유화 등 장애예술작품 전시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장애예술전시 페스티벌을 통해 예술가들의 열정과 창의성이 많은 관객에게 전달되길 바랍니다. 내일이면 모기의 입이 비뚤어진다는 처서인데 고온 다습한 기후는 가실 줄 모르고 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태풍 종다리가 지난 뒤에도 당분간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될 가능성이 큰데요. 올여름 더위를 식히는 처서 매직도 태풍 매직도 없는 이례적인 팔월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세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